할렐루야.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 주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근신하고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내시는 저와 성도님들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베드로 사도는 거짓 교사들은 어떠한 자들이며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때 경계하고 조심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본문이 말하는 거짓 교사들의 특징 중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나오는데요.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어, 거짓 교사들이 누굽니까? 바로 방탕한 자, 방탕한 삶을 즐기는 자들입니다. 음심이 가득한 눈, 즉 음란한 눈을 가지고 있고요. 또 마음에 탐욕이 가득한 자들이 바로 거짓 교사들이라는 거예요. 이들이 하는 일은 스스로 범죄하기를 그치지 않아요. 자신도 그러한 삶을 삽니다. 그리고 동시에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동일한 맥락이 십팔 절에서도 나오죠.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성도님들, 마지막 때에 우리는 분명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뭔가 애매모호한, 교회는 다니는데 매일 말씀은 듣는데 무엇이 보입니까? 세상의 것들을 보면서 애매모호한 마음, 애매모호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나가서 굳세지 못한 영혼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겨우겨우 피한 삶으로 예, 살아가는 자들은요, 이런 사단의 또 이 거짓 교사들이 하는 일들 앞에 넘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정욕을 따른 삶을 살도록, 그리고 음란의 삶을 살도록 유혹하는 일이 바로 이 거짓 교사들이 하는 일인데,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마음이 굳세지 아니하면 네, 그 흔들림에 우리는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조심해야 될 것은 바로 우리를 유혹하는 이 거짓 교사의 일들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비진리를 진리로 포장하여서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여러 이단과 또 이단의 교회들도 우리가 분명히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시대에 우리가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요, 바로 이 음란함의 유혹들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음란은 단순히 성적인 음란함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요, 결혼 관계로 표현되죠. 그러니 그 이 둘 사이에 네, 무엇이 끼어듭니까? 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우리 눈에 하나님보다 더 아름다워 보이는 것들, 우리가 마음으로 즐기며 우리의 삶으로 즐기는 여러 쾌락과 그런 정욕을 따른 삶들이 바로 음란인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이 우리로 하여금 이런 음란을 따르도록 유혹한다라는 거예요. 음란의 눈을 통해서 이 세상을 바라보고 음란의 마음으로 주님보다 네, 앞선 것들을 우리의 마음에 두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모든 유혹들은요, 우리의 발목을 붙잡는데요. 마지막 때 주님이 오시는 그날, 주님과의 아름다운 혼인 예식에 우리들이 참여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이 땅의 흐름들, 마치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즐겨라, 그리고 너의 뜻대로 살아라, 어, 정욕을 따른 삶, 음란함을 따른 삶을 살도록 만드는 이 세상의 흐름과 여러 사람들의 말들을 우리는 조심하고 경계하며 그것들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고 굳게 붙잡아야 할 약속은요, 분명합니다. 주님이 반드시 곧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주님 앞에 누가 설 수 있겠습니까? 이 땅의 여러 음란함과 육체의 정욕을 따른 삶을 살라는 그 유혹에도 굴하지 않고 네, 주님이 오신다라는 약속이 있기에 그 약속을 믿고 의지하는 네, 자들이 바로 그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굳세지 못한 영혼이 아닌 하나님의 진리 되신 약속 위에 굳게 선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들려진 여러 말들과 또 여러 보여지는 이 세상의 유혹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일들 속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며 네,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우리 주님의 정결한 신부로 단장되고 준비되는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믿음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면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서 이런 유혹에 넘어지지 않는 네, 굳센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